무거우니까.
이렇게 커.
그냥 이거 그 들고 있는 걸로 그냥 골라볼까요, 우리?
네네네. 좋아요.
인화할 거는?
네. 얼빵?
겹치잖아, 지금.
아니면 이거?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방금 2번,
하나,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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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1, 2, 3.
3번 봐봐. 2, 3번 봐봐.
가면 돼.
어, 안쪽에 어항이 있어. 물고기.
쉬리 느낌.
쉬리. 오케이, 인정. 아, 예. 물고기 찍으실 거면 치워드리겠습니다.
창문.
일반형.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아, 예. 공기요?
꼭 이렇게 일렬로 가야 되는 거야. <laughs>
원래 오리들은 한 줄로 다니잖아.
야. 오늘따라 외로워 보이는 이지민. 개인 행동하고 있다. <laughs>
5편 탑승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항공기의 원활하고 신속한 탑승을 위하여 몸이 불편하신 손님, 24개월 미만 유아를 동반하신 손님.
특무새. 랑 먹어서.
<laughs> 정수리 샷. 응.
직전 붉은색 손잡이를 당기시면 됩니다.
우리 집이 어디 있나? 뭐예요?
지표에 있는 번호와 성함을 반드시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먹으러 간다.
내비 찍었나요?
제가 보내드린 주차장이 있었습니다.
주차장.
어? 주차장?
동문시장에 왔어요.
방어, 고등어, 방어. 그때 맞나? 딴 것도 많이 먹을 건데.
이게 보여요?
좀 이동합시다.
아.
밥이던데 아 딱 맞나?
9시 밥일 거야 아마. 10시인가?
오.
세상에.
아니야. 동문시장 출발 시간을 한번 봐봐. 아, 소름이 끼쳤어.
가는 길에 가야 돼. 이렇게 멀어? 동문시장까지 와서 그런가 보다 또.
응, 40분 걸려. 잠깐만, 나 뭐 해야 돼?
편의점 가야죠.
우리 집에는 없어요. 그래서 생레몬, 청귤, 라임.
야.
두 개는 8,000원, 네 개는 12,000원. 네 개.
좋습니다. 술에 진심인 자들.
이제 이제 셔터 내립니다.
정소리.
더 이상의 문
더 이상 못 없어 없어.
왼쪽 오른.
숙소입니다. 따라라란딴 따라라 오. <laughs> 오. 오. 오.
예쁘죠?
오.
진짜 잘 돼 있다.
와, 이거 되게 이쁘다. 이거 LP 소리 나는 거겠죠?
맞아, 이거 쓸 수
와.
예쁘다. 2층 가볼래.
여기는
아니네?
여기 화장실인가?
여기 어떻게 켜?
와. 우와. 오.
우와. 오. 여기 주방이 또 있어.
진짜? 우와.
우와.
와, 되게 어?
오. 오, 쓰면 되겠는데?
좋은데?
좋은데?
응. 여기 또 화장실인가? 이야.
미쳤지?
야, 씨, 화장실이 3개야.
좋죠? 화장실이 3개야.
3개야?
너무 좋지.
좋다.
근데 고생하셨습니다.
짠해?
아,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시작이야.
아, 좋다.
에헤이.
이네.
캔 술 중에 제일 맛있었어.
어.
말도 안 돼.
나 이거 그때 한 번, 두 번 사 먹고 나서 빠져가지고 맨날 사 먹었어, 맨날. 이거 술 세.
어우, 향이 레몬이.
나 처음이에요?
응.
어?
맛있다.
이거 맛있는데?
맛있다.
근데 술 맛도 나.
별로 안 달아서 좋다.
안 달아서 좋아요.
그게 좋아요. 술 맛이 나서 좋아.
이거
얘 그네 성공할 거예요, 이거?
할 겁니다. 무조건 합니다.
아, 이거 쉽지 않네.
그거 사실 좀 코어 아니야? 그치? 코어 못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객기가 아닐까요?
어, 나 그네 고수 그걸로 방점을 찍고 싶어요.
만약에 그거 못하잖아?
어.
언니 타이틀 뺏어.
타이틀 뺏을 수 있나요?
회수, 회수 그냥 회수.
회수?
내가 가져가겠다는 건 아니고요.
그네 그네 마스터 말고 그네인 정도로.
그네인.
그네로.
그네
박근혜.
너 저기 초성 똑같단 말이에요, 나.
남아.
너무 싫어요. 예, 예. 자제해 주세요. 예.
그냥 자, 요 정도.
가자.
뭘 가자는 뭐야?
요 정도. 자.
후.
봐봐, 똑같잖아.
어? 아, 여긴 비밀. 아직은 비밀.
똑같아.
어떡해? 대박.
똑같나?
똑같네.
똑같아.
오.
똑같네. 오.
그러니까 내가 계량을 잘했다니까.
진짜 안 뺐네? 지적이다. 마치 내가 좋아했던 트리플 스타처럼.
누구?
트리플 스타.
트리플 스타. 아, 근데 멋있게 나오더라, 이번에.
캔 망했지.
난 이제 사람 보는 눈이 없나 봐.
왜?
내가 트리플 스타 좋아했고.
큰일 날 것 같아.
월요일날 운동해야 된다고.
어, 맞아, 맞아. 약간 그런 느낌이야. 치우려고. 이것도? 이거? 그 장아찌. 장아찌, 장아찌.
들어주세요. 여기서 뛰면은 저희가 이제 3km 말했잖아요. 30분이면, 그러니까 3km면은 6분대로 쳤을 때
18분?
18분이잖아요.
응.
그럼 저희가 6시 한 50분에 뛰어도 잘 뛰면은 일출을 볼 수 있다.
무조건이지.
안 본다.
근데 일출을 보면은 기분이가 다르다.
우리가 지금 12시인데 내일 일출 6시 50분에 본다고?
아, 7시 14분이라고 일출.
7시.
그럼 몇 시에 일어나? 6시 50분.
그냥 눈곱 안 뜨고 뛰는 거야.
그러니까 모자 쓰고 뛰는 거지.
뭘 해. 그냥 걸어가는 거야.
눈 뜨자마자 뛰자고?
뭐 걷기 걷기 하든. 그래서 우리가 딱 봐. 근데 존나 재수 없으면은 구름이 존나 껴.
그러니까.
구름 때문에 안 보일 수 있어. 하지만 우리가 중요한 건 뭐다?
뛰는 거.
어.
네, 그러니까 뛰는 게 중요한 건 나는 이제 늦게 뛰고 싶다는 거지.
내일 솔직히 구름 껴 있어요. 이거는 말할 수 있어요? 구름은 껴 있어요. 구름은 존나 껴 있어요.
솔직하긴 하네.
내일 재수 없겠네.
내일도?
아, 내일 재수 없으면 안 되는데. 내일 일정 빠듯해가지고.
하하.
라떼는데 그러면?
근데 어차피 우리가
그러면은 나는 정했어. 7시 반에 뛰자 그냥.
7시 반 뛸까?
그러니까 7시 20분에 일어나서 7시 반에 뛰기 시작하는 거지.
그냥 반에 7시 반에 여 앞에서 만나.
따라하지 않고 간다. 출발.
차 앞에서 만나.
어.
알아서 준비하시고.
어.
좋아요.
그거 출발.
딱 몸 풀고 출발할게요.
근데 1.5km 되면 난 말해주긴 해야 돼 진짜.
당연하지.
응?
GS 꺼져 있어.
에? 그러네. 그래서 꺾었나 봐, 우리가.
우리 GS 온 거였나?
응.
어.
이게 이렇게 하면 잘 보이는데.
아니 멋있네 2층이.
2층 당신의 것.
어, 내 거네 내 거.
에이.
되게 댕댕이 같아.
안녕.
귀여워.
안녕.
매워 매워 매워. 이거 빨간 거 발로 밟으면 안 될 것 같아. 너무 깨끗.
레슬링 보여주시나요, 설마? 오. 대단하다.
아침이 되니 이런 풍경이었군요. 잘 쉬다 갑니다.
마실 수도 있어, 배추가 아니라.
배추는 아닌 것 같아. 딱 봐도 그 브로콜리인가?
저 사람이 보도콜리 말하는 바람에 아 이거 브로콜리구나 생각했어.
이렇게 많아?
오,
여기도 억새가 이쁘네.
우와.
어쩐지 귀가 멍멍하더라고.
네, 엄청 높아. 침 삼켜야 돼.
안 보여.
언니가 카메라 들자마자.
여기가 한혜진이랑 기안팔사랑 유시연이 왔던 거기야.
우와, 높다.
아, 그거.
그치, 그거야.
그거야.
주인을
어느 크루에서 오셨어요?
하지만 달리지 않는 자.
저 러닝 크루야? 저 있다. 한 명 슈퍼그네.
어? 저것인가? 내가 타야 할 것이.
예쁘다. 갈 때 너무 예쁘다.